아, 제가 마흔여섯 살 때에 건강이 아주 악화되고 안 좋았습니다. 그때 살 길이 무엇인가 생각했더니 운동하기로 정한 것입니다. 매일같이 새벽 예배를 마치고 그냥 산에를 다녔습니다. 산행을 꼭 사 년을 변함없이 하였습니다. 비가 와도 우산 쓰고 눈이 와도 우산 쓰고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건강이 매우 좋아졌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새벽 예배 드리고 그리고 곧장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했던 사 년을 지금도 제가 기억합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죠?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많이 잡는다고 말이죠. 윌리엄 캠던이라는 영국 작가가 만든 말입니다. 하지만 이 격언의 뜻은 부지런한 사람이 될 것을 격려하고 부지런한 사람이 기회를 잡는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이 말을 삶에서 실천하고 있습니다. 교통정체를 피해 남들보다 더 일찍 나와서 그냥 출근하기도 하고 또 모든 약속 시간보다 오 분 일찍 나와서 준비를 하기도 합니다. 남들보다 일찍 일어난다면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잘 활용하는 것만큼 일찍 일어나는 습관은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떠신가요? 남들보다 일찍 행동하는 편인가요? 아니면 남들처럼 행동하는 건가요? 아니면 남들보다 늦게 행동하는 편인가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부지런한 습관은 여러분을 승리의 길로 인도합니다. 일찍 일어나기로 다짐하셨다면 일찍 일어난 그 시간 노변담화와 함께 주님 만나고 승리하는 삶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저는 요즘 새벽 예배 이후에 집에 와서 노변담화를 기다리는 것이 저의 하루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특히 새벽 예배를 드리면서 하루를 은혜로 시작하면 더욱 최고로 좋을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하시면 어떨까요? 주여, 부지런한 생활로 인도하옵소서. 주여, 이른 아침 주님을 먼저 만나는 삶으로 인도하옵소서. 주여, 지혜롭게 생활하여 승리하는 주의 자녀되게 하옵소서. 잠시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 절과 십일 절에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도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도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늘상 들어왔고 교육받았지만 행함과 행동은 부진했습니다. 오늘도 행동하고 준행하여 하루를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지켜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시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전도서 팔 장 십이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 하셨으니 잘 됩니다. 계속 잘 됩니다. 끝까지 잘 되게 하실 것입니다. 영원토록 잘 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